쏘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핑 라이브 방송이고요.
쏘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쇼핑 라이브 방송이고요.
제품 가격이 특가 할인된 금액이고, 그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2랑 둥둥둥 CR은 이 자석이 옵션 5,000원이에요.
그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제품 가격이 특가 할인된 금액이고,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2랑 둥둥둥 CR은 이 자석이 옵션 5,000원이에요.
5,000원인데 5,000원 안 받고 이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둥둥둥2랑 둥둥둥2랑 둥둥둥 CR.
5,000원인데 5,000원 안 받고 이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방송 중에 사시면 금액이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둥둥둥2랑 둥둥둥2랑 둥둥둥 CR.
저희는 후진벨 판매하는 거예요.
방송 중에 사시면 금액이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후진벨. 그 라이브 방송 지금 딱 10분만 할 거예요. 예.
저희는 후진벨 판매하는 거예요.
20분에 종료할 거고요.
후진벨. 그 라이브 방송 지금 딱 10분만 할 거예요.
방송 중에 사시면 특가 구매랑 뭐 스토어집 알람 시청하시면 추가로 할인되고, 그 물건 받고 구매 확정 누르시면 또 3% 적립이 돼요.
20분에 종료할 거고요. 방송 중에 사시면 특가 구매랑 뭐 스토어집 알람 시청하시면 추가로 할인되고, 그 물건 받고 구매 확정 누르시면 또 3% 적립이 돼요.
돈이랑 다 똑같으니까 그 구매 계획이 있으면 방송 중에 사시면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돈이랑 다 똑같으니까 그 구매 계획이 있으면 방송 중에 사시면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희가 후진벨이 총 8가지예요. 8가지. 그 저희가 판매하는 후진벨은 크게 나눠서 영다이가 있고 둥둥둥이 있어요.
저희가 후진벨이 총 8가지예요.
소리윤 영다이, 소리윤 둥둥둥.
저희가 판매하는 후진벨은 크게 나눠서 영다이가 있고 둥둥둥이 있어요.
소리윤 영다이는 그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화물차, 트럭 뭐 그런 차들 후진 넣으면 비, 비, 비 이렇게 소리 나요.
소리윤 영다이, 소리윤 둥둥둥. 소리윤 영다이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우리 화물차, 트럭 뭐 그런 차들 후진 넣으면 B, B, B 이렇게 소리 나요.
그런 차들은 저기 공사 차량 의무장착이에요. 의무장착.
그런 차들은 공사 차량
안전을 위해서 의무장착. 그런 차들은 뭐 공사장에 출입할 때, 뭐 대기업에 들어갈 때 다 검사해요.
의무장착이에요. 안전을 위해서 의무장착.
이게 안 달렸으면 안 돼요.
그런 차들은 뭐 공사장에 출입할 때, 뭐 대기업에 들어갈 때 다 검사해요.
이게 후진벨 특대인데, 그 트럭 화물차라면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그런 차들에 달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안 달렸으면 안 돼요. 이게 후진벨 특대인데 그 트럭 화물차라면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그 외관이 철로 돼 있어요. 철로. 이게 자석이 붙어요. 이게.
그런 차들에
소리가 또 굉장히 커요. 예, 소리가 커야 돼요.
외관이 철로 돼 있어요.
이게 소리가 작으면 안 되고요.
자석이 붙어요.
후진 넣으면 이 제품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특대, 그냥 이름이 영다이 특대.
네. 소리가 또 굉장히 커요. 네. 소리가 커야 돼요. 이게 소리가 작으면 안 되고요. 후진 이 제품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특대.
예. 12V 24V 겸용이고 후진 넣으면 B, B, B가 아주 크게 나요.
이름이 영다이 특대. 예.
그리고 라이브 방송 중에 특가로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12V 24V 겸용이고 후진이면 B, B, B가 아주 크게 나요.
그 이왕 살 때 돈 아깝다고 중국산 싸구려 딱 사가지고 공사장에 들어가면 그 빠꾸 맞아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 중에 특가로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그 이왕 살 때 돈 아깝다고 중국산 싸구려 딱 사가지고 공사장에 들어가면 빠꾸 맞아요.
다시 달고 오라고. 소리가 작거나 뭐 금방 고장나는 제품이 아니고 이거는 방수까지 다 돼요. 12V 24V 겸용, 트럭, 화물차, 레미콘 뭐 이렇게 큰 트럭 있잖아요.
다시 달고 오라고. 소리가 작거나 금방 고장나는 제품이 아니고 이거는 방수까지 돼요. 12V 24V 겸용, 트럭, 화물차, 레미콘 뭐 이렇게 큰 트럭 있잖아요.
뭐 중장비, 포크레인, 지게차 다 달 수 있어요. 12V 24V 겸용. 제품 이름은 소리윤 영다이 특대.
중장비, 포크레인, 지게차 다 달 수 있어요.
예, 영다이 특대 치면 지금 인터넷 치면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12V 24V 겸용. 제품 이름은 소리윤 영다이 특대.
근데 지금 라이브 중에 굉장히 저렴하고
영다이 특대 치면 인터넷 치면 가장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많이 다는 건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이 나팔같이 생겨가지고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이야.
나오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그 다음에 많이 다는 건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영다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소리가 삐, 삐, 삐 나요.
이 나팔같이 생겨가지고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이야. 소리윤 영다이 나팔형.
이거 어린이 차나 통학 차량, 그 어린이 그 스타렉스, 카니발, 카운티, 뭐 버스, 미니버스, 큰 버스 다 달 수 있어요.
영다이가 들어가면 무조건 소리가 삐, 삐, 삐 나요. 이거 어린이 차나 통학 차량, 어린이 스타렉스, 카니발,
저희 제품은 모두 12V 24V 겸용이고 방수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카운티, 버스, 미니버스, 큰 버스 다 달 수 있어요.
요거 그 어린이 차에 달면 어린이 차 의무 장착이에요.
저희 제품은 모두 12V 24V 겸용이고 방수 처리가 다 돼요.
어린이 차 의무적으로 달게 돼 있어요. 안 달면 안 돼요.
요거 어린이 차에 달면 어린이 차 의무 장착이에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달게 돼 있기 때문에 꼭 달아야 되고요.
어린이 차 의무적으로 달게 돼요.
자동차 검사 통과가 안 돼요. 안 달면.
안 달면 안 돼요.
그래서 꼭 달아야 돼요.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달게 되기 때문에 꼭 달아야 되고요.
후진 넣으면 비, 비, 비 소리 나요.
자동차 검사 통과가 안 돼요.
소리윤 영다이 이름이 나팔형이에요.
그래서 꼭 달아야 돼요. 후진 넣으면 B, B, B 소리 나요.
저희 제품명을 나팔형으로 만들었어요. 나팔형.
소리윤 영다이 이름이 나팔형이에요.
그 다음에 만든 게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저희 제품명을 나팔형으로 만들었어요.
예, 영다이 볼륨 조절. 볼륨을 작게도 하고 크게도 할 수 있어요.
나팔형.
이거 요즘에 학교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만든 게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학교 스쿨버스, 어린이 차, 뭐 트럭, 화물차 다 모든 차에 다 달 수 있어요.
예, 영다이 볼륨 조절. 볼륨을 작게도 하고 크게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요즘에 학교에 굉장히 많아요. 학교 스쿨버스, 어린이 차, 뭐 트럭, 화물차 다 모든 차에 다 달 수 있어요.
후진 넣으면 뒤에 하얀 불 백등 들어오는 차에 연결하면 되고요. 이거는 유일하게 볼륨 조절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시끄러운 데는 볼륨을 크게 하면 되고 왼쪽으로 돌리고 뭐 조용한 곳에는 좀 작게 해도 되고, 후진을 넣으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후진 넣으면 뒤에 하얀 불 백등 들어오는 차에 연결하면 되고요. 이거는 유일하게 볼륨 조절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시끄러운 데는 볼륨을 크게 하면 되고 왼쪽으로 돌려주고, 조용한 곳에는 좀 작게 해도 되고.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후진 넣으면 비, 비, 비.
후진을 넣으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예, 해외파님 감사합니다.
후진 넣으면 B, B, B.
후진 넣으면 이렇게 비 소리 나는 거예요. 이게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네, 해외 감사합니다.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이에요. 쳐보세요, 인터넷에.
후진 넣으면 이렇게 B 소리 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구매할 수 있고, 요거를 저희가 자동차 용품점에 납품하니까 우리는 볼륨이 필요 없다고, 볼륨 빼고 싸게 달라고 그래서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예, 그냥 이름이 쉽게 볼륨만 없앴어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이름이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쳐보세요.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구매할 수 있고, 요거를 저희가 자동차 용품점에 납품하니까 우리는 볼륨이 필요 없다고, 볼륨 빼고 싸게 달라고 해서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그리고 소리는 최대 볼륨으로 해가지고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이게 국내에서 다 수작업으로 만든 거고요.
이름이 쉽게 볼륨만 없앴어요. 그 소리는 최대 볼륨으로 해가지고 소리윤 영다이 볼륨 조절.
12V 24V 겸용 다 에폭시 방수한 거예요. 예, 12V 24V 겸용이고 소리가 굉장히 커요.
이게 국내에서 다 수작업으로 만든 거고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영다이가 들어가면 소리가 삐, 삐, 삐 이렇게 나요.
12V 24V 겸용 다 에폭시 방수한 거예요. 12V 24V 겸용 소리가 굉장히 커요. 소리윤 영다이 볼륨 X.
요거는 이제 영다이 제품 네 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 승용차에 달 수 있는 거, 뭐 자가용, 동호회, 요즘에 많이 달아요.
영다이가 들어가면 소리가 B, B, B 이렇게 나요. 요거는 이제 영다이 제품 네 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 승용차에 달 수 있는 거, 자가용 동호회 요즘 많이 달아요.
요즘 차들이 워낙 조용하니까, 요즘 자가용 승용차가 워낙 조용하잖아요. 그 자가용 고급 세단에다가 이 제품은 또 못 달아요.
요즘 차들이 워낙 조용하니까 요즘 자가용 승용차가 워낙 조용하잖아요.
왜냐면 안 어울려요. 고급 승용차가 후진을 딱 넣는데 삐, 삐, 삐 아니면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하면 안 어울려요.
자가용 고급 세단에다가 이 제품은 또 못 달아요. 왜냐면 안 어울려요. 고급 승용차가 후진을 딱 넣는데 삐, 삐, 삐 아니면 띠리리리리리리리리 하면 안 어울려요.
그래서 고급 세단도 어울리는, 제가 이번에도 벤츠 작업한 거 동영상 다 올렸는데, 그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그래서 고급 세단도 어울리는, 제가 이번에도 벤츠 작업한 거 동영상 다 올렸는데,
예, 그 차에 맞게 우리 승용차, 자가용 뭐 다 달 수 있어요.
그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예, 그 차에 맞게 승용차, 자가용 뭐 다 달 수 있어요.
뭐 레이, 모닝, 뭐 아반떼, 소나타, 뭐 그랜저,
뭐 레이, 모닝, 뭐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또 뭐 있죠? 그런 승용차 다 달 수 있어요. 외제차, 제네시스, 팰리세이드 다 달 수 있어요.
뭐 그런 승용차 다 달 수 있어요.
후진음이 아주 고급적인 소리, 이렇게 부드러운 소리
외제차, 제네시스, 팰리세이드 다 달 수 있어요.
이게 나와요.
후진음이 아주 고급적인 소리, 이렇게 부드러운 소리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딱 꺼지고 후진음은 나는 거예요. 요 제품들은 소리윤 둥둥둥이에요.
이게 나와요.
저희가 KC 인증도 둥둥둥으로 다 받아가지고 KC 소리윤 소리윤 제품도 세 가지가, 소리윤 둥둥둥 제품도 세 가지가 있어요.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딱 꺼지고 후진음이. 요 제품들은 소리윤 둥둥둥이에요. 저희가 KC 인증도 둥둥둥으로 다 받아가지고
이 제품도 소리윤 둥둥둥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이에요.
소리윤 제품도 세 가지가, 소리윤 둥둥둥 제품도 세 가지가 있어요.
보급형. 예.
이 제품도 소리윤 둥둥둥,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이에요.
볼륨 조절되고 방수 처리했고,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예, 전기차 AVAS 소리가 나요.
보급형. 예. 볼륨 조절되고 방수 처리했고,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전기차 AVA 소리가 나요.
예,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꺼지고 후진 할 때만 쓰는 거예요. 이 제품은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 제일 초창기에 만든 거고, 그 다음에 만든 게 요즘에 저희 제품 중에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예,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꺼지고 후진 할 때만 쓰는 거예요. 이 제품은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 제일 초창기에 만든 거고, 그 다음에 만든 게 요즘에 저희 제품 중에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이게 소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소리윤 영다이, 아니 소리윤 둥둥둥 2 고급형, 소리가 아주 고급 소리.
이게 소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소리윤 영다이, 아니, 소리윤 둥둥둥 2 고급형, 소리가 아주 고급.
이것도 후진벨만 되는 거예요. 후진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나고, 예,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꺼지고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이것도 후진벨만 되는 거예요. 후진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나고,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꺼지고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예, 이것도 볼륨 조절돼요. 예, 이거 디자인 특허랑 그 상표 특허랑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이것도 볼륨 조절돼요.
예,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방송 중에 사시면 이 자석이 옵션 5,000원이에요.
예, 이거 디자인 특허랑
근데 다 조립해서 무료로 드리고, 특가 지금 방송 중에 사면 또 금액이 다운돼요.
상표 특허랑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방송 중에 사시면 이 자석이 옵션 5,000원이에요. 근데 다 조립해서 무료로 드리고, 특가 지금 방송 중에 사면 또 금액이 다운돼요.
예, 요거는 방송 중에 사셔야지 다운돼 있고, 예, 둥둥둥 2 고급형, 예, 소리가 아주 고급적인 나요.
방송 중에 사셔야지 다운돼 있고, 둥둥둥 2 고급형, 소리가 아주 고급적인 나요.
고급적으로 들리고 요즘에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예. 자석 저희가 서비스로 보내드리고, 그 다음 만든 게 소리윤 둥둥둥 CR CR 풀옵션이에요.
요즘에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예요. 네, 자석 저희가 서비스로 보내드리고, 그 다음 만든 게 소리윤 둥둥둥 CR CR 풀옵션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드라이브 파킹 꺼지고, 이 제품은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후진음에 이렇게
이게 스위치 보조 클락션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핸들 옆에 양면 테이프를 딱 붙이는 거예요.
아주 고급적인 소리, 드라이브 파킹 꺼지고, 이 제품은 기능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골목길 같은 데 있잖아요.
스위치 보조 클락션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핸들 옆에 양면 테이프를 딱 붙이는 거예요.
골목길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는데 보행자들이 앞에 걸어가요.
그래가지고 골목길 같은 데 있잖아요. 골목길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는데 보행자들이 앞에 걸어가요.
그러면 내 차가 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 차가 워낙 조용하니까. 전기차만 조용한 게 아니라 요즘에 그 휘발유차, 뭐 LPG차, 뭐 경유차 기술 발전으로 굉장히 조용해요.
내 차가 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 차가 워낙 조용하니까. 전기차만 조용한 게 아니라 요즘에 휘발유차, LPG차, 경유차 기술 발전으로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지를 못해요. 인지하라고, 아, 왜 안 비켜줘? 그러다가 빵빵 그러면서 막 깜짝깜짝 놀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지를 못해요.
할아버지 막 싸우고 막 왜 빵 골목에서 빵빵거리냐고.
인지하라고, 아, 왜 안 비켜줘? 그러다가 빵빵 그러면서 깜짝깜짝 놀라요.
그 고음은 사람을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하기 때문에 싸우지 말라고 저희가 이그 소리윤 둥둥둥 CR, 예, 보조 클락션, 이게 사람 있을 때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할아버지 막 싸우고 막 왜 골목에서 빵빵거리냐고. 고음은 사람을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하기 때문에 싸우지 말라고 저희가 이거 소리윤 둥둥둥 CR 보조 클락션, 사람 있을 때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골목길이나 아파트 단지, 예, 사람한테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후진 넣으면 스위치 딱 누르면 이게 계속 소리 나는 거예요.
골목길이나 아파트 단지 사람한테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보행자가 이 소리를 듣고 차를 인지해서 피해주는 거예요.
후진음에 아예. 스위치 딱 누르면 이게 계속 소리 나는 거예요.
저도 쓰고 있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그래서 앞에 있는 보행자가 이 소리를 듣고 차를 인지해서 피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고 나서 딸깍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후진음에 또 자동으로 그냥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도 쓰고 있는데 굉장히 유용하고요.
뒤에 있는 어린이나 어르신, 이게 등지고 있는 어르신,
그리고 지나고 나서 딸깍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후진음에 또 자동으로 그냥 소리가 나는 거예요. 뒤에 있는 어린이나 어르신, 등지고 있는 어르신,
내 차를 인지해서 피하게 하는 안전용품이에요. 이거 지금 선물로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신차 사시거나 중고차 사신 분한테 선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내 차를 인지해서 피하게 하는 안전용품이에요. 이거 선물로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선물로 해주시면 다들 좋아하세요.
신차 사시거나 중고차 사신 분한테 선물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리뷰도 보시면, 예, 다들 좋아하시고, 예, 1분 남았어요. 방송 1분 남았고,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자동차 안전용품 후진벨이에요.
선물로 해주시면 다들 좋아하세요. 리뷰도 보시면 다들 좋아하시고, 예, 1분 남았어요.
후진벨. KC 인증이랑 특허 다 받은 제품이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방송 1분 남았고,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자동차 안전용품 후진벨이에요. 후진벨.
후진면
KC 인증이랑 특허 다 받은 제품이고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전기차 AVAS 소리가 아주 고급스러워요. 볼륨 조절이 돼요.
후진음이요.
내가 원하는 볼륨으로 작게도 하고 크게도 하고, 예, 더 큰데 여기서 크게 하면
전기차 AVAS 소리. 소리가 볼륨 조절이 돼요. 내가 원하는 볼륨으로 작게도 하고 크게도 하고. 예. 더 큰데 여기서 크게 하면
소리가 아주 고급스러워요. 예, 드라이브 바뀐 놈에 꺼지고, 예. 저희가 방송은 딱 10분만 해요.
소리가 아주 고급스러워요.
10분만.
드라이브 바뀐 놈에 꺼지고,
예. 그 10분만.
저희가 방송은 딱 10분만 해요.
지금, 예, 10분이 지난 것 같아요. 예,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2랑 둥둥둥 CR은 그 자석이 옵션 5,000원인데 이게 원래 없어요.
10분만. 10분만. 지금 예, 10분이 지난 것 같아요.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2랑 둥둥둥 CR은 자석이 옵션 5,000원인데 이게 원래 없어요.
민자예요. 예, 민자인데 저희가 자석 5,000원 선택 안 하셔도 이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특가, 예, 방송 중에 특가로 자동으로 돼요.
민자예요. 예, 민자인데 저희가 자석 5,000원 선택 안 하셔도 이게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특가.
그냥 방송 중에 사시면 무조건 싸요. 저렴해요. 그리고 뭐 스토어찜 알람 신청하시고, 그 방송 중에 사시면 구매 확정 누르면 3% 또 적립이 돼요.
방송 중에 특가로 자동으로 돼요. 그냥 방송 중에 사시면 무조건 싸요. 저렴해요.
예, 이렇게.
그리고 뭐 스토어집 알람 신청하시고, 방송 중에 사시면 구매 확정 누르면 3% 또 적립이 돼요.
예, 10분이 지났네요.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렇게. 예. 10분이 지났네요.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SoriYoon. 네, 감사합니다.